일하기 싫어하는 배우자에게 우리는 어떻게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을까? 배우자가 일 하기 싫다고 하면 일뿐만 아니라 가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게 당연하다. 부, 부는 힘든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다. 한 사람이 일을 하지 않으면 결혼 생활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부분에도 문제가 생긴다. 최악의 상황이 되면 우리는 불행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된다. 따라서 힘든 상황에서도 가장 긍정적인 부분이 뭔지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 아니면 문제는 더 악화되기 때문이다. 일하기 싫어하는 배, 우자에게 대응하는 방법 일. 인내하기. 하루 종일 집에 있는데 일자리를 찾을 노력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 참 답답하다. 아마 그도 그것을 원하는 것은 아닐 텐데 다른 방법을 모르는 것일 수도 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가만히 있으면 그의 자존감 또 낮아질 수밖에 없다. 배우자가 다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어야 한다. 그리고 그의 반응을 유심히 살펴보자. 기분이 안 좋거나 긴장하는 게 정상적이다. 돈을 벌지 않고 있는 상태라 가족들에게 부담만 준다고 자책할 수도 있다. 스트레스를 더 주지 않도록 유의하자. 이. 원인 파악하기. 어려운 것처럼 보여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야 한다. 그래야 왜 일을 하기 싫은지 정확한 이유를 알 수 있다. 나이나 경력, 능력 때문에 일자리를 찾는 게 어려울 수도 있다. 이런 경우 우울해질 수밖에 없다. 아니면 스스로 하고 싶은 일이 뭔지 몰라 결정하지 않는 것일 수도 있다. 아니면 일을 하거나 뭔가 생산적으로 보내지 않고 마음 편하게 있고 싶은 것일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배, 우자가 왜 일을 하기 싫은 건지 알아야 한다. 그래야 그를 도울 수 있다. 삼. 가사일 다시 분담하기. 아무것도 하기 싫어한다고 해서 그냥 내버려두는 것이 해결책은 아니다. 그에게 집안일을 더 시켜서 뭔가 생산적인 일을 하고 있고 가족의 구성원으로 있다고 느끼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집안일을 다 시키라는 게 아니라 같이 하라는 뜻이다. 그가 집안일을 하면서 뭔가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자신에게도 도움이 된다. 그가 집안일을 함으로 인해 생긴 자유시간에 친구들을 만나거나 밀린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시간이 좀 지나면 배우자는 아마 다시 일자리를 구하려고 할 것이다. 아니면 사람들을 만나 관계하는 것이 동기, 부여를 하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사. 용기를 주기. 누군가의 자존감을 키워주고 용기를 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칭찬을 하거나 애정을 표현하는 것이다. 취업에만 너무 몰두하지 않고 일자리를 찾을 수 있게 돕도록 하자. 쉬운 것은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불가능한 것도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기회를 주자. 작은 것을 시작하고 작은 것을 목표로 정할 때에는 걱정하지 않는 게 좋다고 말해주자. 처음에 파트타임이나 계약직으로 일을 하거나 다른 분야에서 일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상적인 시작이 아닐 수 있지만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오. 다른 가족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하기. 이런 상황이 다른 가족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조금씩 이야기해보는 게 좋다. 그가 일을 하지 않는 상태로 얼마 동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해준다. 아니면 대출을 받지 않고 생활할 수 있는 생활비가 지금 얼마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한다. 골치 아픈 문제에 대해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다. 임시적일 수 있어도 해결책을 제시하는 게 좋다. 그래도 일하기 싫다고 한다면 일을 하는 것에 대해 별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있다. 다른 사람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것을 행복하고 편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별 걱정 없이 아이처럼 순수하게 하루를 보낸다. 이런 경우에는 전문가에게 상담하는 게 가장 좋다. 이런 경우 시간이 지나도 일을 구하려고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어쩌면 배우자와 헤어지는 게 가장 좋은 해결책일 수도 있다. 두 사람이 함께 일을 하면서 성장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관계이다. 성장하려고 하지 않는 인생의 동반자는 우리의 인생에 부정적인 영향만 미칠 뿐이다.